저 사실 말 걸기 전에
무서웠죠. 저는 뭐 조폭 이런 거 아니고
진짜 한 달 생활비를 입고 다니시네요. 잘생겼어. <laughs> 어우? 손 씻은 다음에 아, 또 이렇게 촬영한다고 또 차도 지나다니고 막 사람도 쳐다보고 막 아, 아, 이게 막 연예인 아닌데, 아, 진짜 연예인 마스크 꼈다고 또 이렇게 인스타 아이디도 알려줄 수 있는데. 땡땡이 귀엽다. 이, 인사해도 되나요? 아, 안녕. 엄청 크다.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요.
여섯 살이에요? 아, <laughs> 신발. 애기 신발 신었어. 골든 두들. 와.
런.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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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노닥거릴 시간이 없어. 패션에 관해서 촬영 중이거든요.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방배동에서 태닝샵을 운영하고 있는 김종원이라고 합니다.
아, 태닝 하시는구나. 어쩐지 근데 몸이. 저 사실 말 걸기 전에
무서웠죠. 대부분 다 그래요. 처음 보면 되게 덩치 커서 무섭다고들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근데 아니시죠?
그죠? 저는 뭐 조폭 이런 거 아니고 직장인 겸 이제 태닝샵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태닝샵이 어디 있으?
저희 방배동에 위치한 옥돌 스튜디오라고 하고요. 이 프로 통해서 오시면 저희가 많이 할인 넣어드리겠습니다.
오, 진짜요?
<laughs> 네, 네.
오! 이게 또 아웃핏배틀코리아 또 이런 프로입니다, 저희가. 오. 하나, 둘, 셋.
하우머치! 이거는 요 앞에서 샀어요. 에미스인가? 요 앞에 샵이 있더라고요. 삼만 사천 원? 솔리드 옴므 거 칠십팔만 원인가? 이것도 솔리드 옴므 거요. 네.
솔리드.
이건 모르겠어. 한 삼, 사십 하지 않을까요? 이것도 솔리드 옴므 거요. 네.
네, 얼마요?
이것도 한 삼, 사십 하지 않을까?
삼, 사십. 어, 루이비통 신발은
어, 네. 이건 저도 가격 모르겠어요. 한 백이십, 백만 원 하지 않을까요?
혹시 가방은
아, 이거 아울렛에서 프라다에서 산 건데 진짜 싸게 샀어요.
얼마 정도?
백만 원.
야, 싸다.
그죠? 진짜 싸죠?
이야, 싸다.
<laughs>
오, 시, 시계가 되게
이게 천만 원 좀 넘을 거예요. 휘블로 거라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중에 가장 비싼 게 이제 십만 원 정도? 요거 백 개 사면 이거 하나 삽니다.
<laughs>
<laughs>
전 직장인이고요. 재혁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되게 눈만, 일단 눈만 봐도 되게 동안이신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요?
당연히 이십 대라고 생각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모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렌시아가 네, 한 사십 얼마에 샀던 것 같아요.
어, 맞네.
옷은 솔리드 옴므 자켓은 육십 얼마였던 것 같고 바지도 솔리드 옴므 건데 얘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또 가방은 보테가 베네타 가방이고 이백, 이백인가? 그 정도에 샀던 것 같고, 아, 이거는 발렌티노 건데 얘도 한 육십, 칠십 그 정도에 샀던. 네.
어, 근데 되게 이뻐요. 이거 살짝만 보여주시면 돼요. 이거 뭐라 그러지? 레이스? 식탁보? 아, 아닙니다.
신발은 구찌예요. 저 라이톤 더티인데 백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진짜 한 달 생활비를 입고 다니시네요. 와, 한 달 생활비가 뭐야? 이것만 해도 한 두 달은 먹고 살겠다.
어, 이거 그 뭐지? 키 큰 사람들만 가능하다는. 아유, 별거 아니지 뭐. 누가 이렇게 또 연예인분을 이렇게 섭외해 놓으셨네요? 잘생겼어. <laughs> 어우? 어우? 여기 아웃핏 배틀 코리아에서 지장, 지장 받은 거예요. 엠씨분들 얼굴 한 번씩 싹 둘 좀 훑어보세요, 진짜. 모이 빼고. 모이 미안. <laughs> 파란색 꽃감 귀여워. 어? 또 봄이라고 또 이렇게 봄 냄새가, 커플 냄새가 또 저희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잠깐 괜찮으세요? 한 삼 분 정도? 어, 괜찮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은지라고 합니다.
암사동 사는 스물아홉 살 황규원이요.
혹시 자기소개 더 하실 거 있나요?
저 우리 그거 하자.
홍보할 거라던가.
예비부부. 결혼합니다.
어, 진짜요?
<laughs> 네.
다음 달에.
다음
다음 달에 결혼해요?
네.
이렇게 연상 만나면 결혼할 수 있나요? 이렇게 좋으신 분이랑?
그쵸, 좋은 여자 만나면 저처럼.
저처럼? <laughs> 인터뷰 중에도 손 꼭 잡으시고 이렇게 할까요? How much? 이렇게 할까요?
아버지.
이렇게? 자, How much?
일단 가방은요. 어디랑 콜라보지?
무슨 화장품
<laughs> 아모레퍼시픽이랑 콜라보 한 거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쵸?
오만 구천 원인가?
오만 구천 원.
그리고 위에 거는 어?
어나더 유스
어나더 유스 거 <laughs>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바지는 자라 거고요. 바지 한 칠만 원?
육만 원,
신발은 호카 겁니다. 이십, 십구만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
원. 네.
남자친구분이 다 사주신 건가 봐요. 다 가, 가격은 아시고 어딘 건지도 모르고 얼마인지도 모르고.
쇼핑할 때 같이 다녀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이 모자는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태원 칩스 갔다가 핫바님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분 하루 핫바님 오셔서 하는데 그때 사가지고 삼만 원대? 이건 오- 오프화이트 후드티인데 여주 아울렛에서 샀거든요. 거의 오십만 원 가까이?
가시고 이거를.
안에 이너는 샤카웨어라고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바지는 서저리라고 십팔만 팔천 원? 신발은 이제 에어포스 슈프림 포스인데 이것도 resell로 사서 이십칠만 원인가.
여기 근데 맛있는 집이 많나 보다. 옷 맛집, 밥 맛집 되게 많네. 배고파. <laughs> 그거 아세요? 뭐지? 인싸들이 손 터는 법? 화장실 가서 손 씻은 다음에 <laughs> 이거 모르세요? 아씨, 눈 마주쳤어. 이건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보수공사 이거 진짜 돈 많이 들 텐데. 이거 힘주면 부서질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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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자꾸 방금 전 아까부터 계속 웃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혹시?
아, 그냥 촬영.
촬영이요? 어떤 촬영?
아, 그냥 쇼핑몰 옷 촬영.
아, 진짜요?
네.
혹시 촬영 괜찮으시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아, 네네. 아, 저는 그냥 대학교 다니고 있는 스물한 살.
혹시 쇼핑몰은 무슨 피팅 모델 하시는?
아, 쇼핑몰은 그냥 네네네네.
아, 그래요? 크, 피팅 모델 직원이신가요? 아니면 그냥 모델?
모델인데 그냥 이것저것 하고 있긴 해요.
사장님하고 아시는 분, 아시는 사이인가요?
네네네.
홍보 잠깐 이렇게 나 자신을 홍보해도 되고. 오케이.
어드바인 쇼핑몰, 아, 쇼핑몰 어드바인이고요.
<laughs>
유니크한 캐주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이제 하우머치라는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
네네.
스물한 살 대학생분의 그렇죠.
하우머치? 자켓은 프리즘웍스 거고 그때 피알티라는 편집샵, 성수 편집샵에서 십만 구천 원 주고 샀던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쇼핑몰 옷인데 쇼핑몰 이름은 어드바인이고 상의, 아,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서 가격은 모르겠는데 상의는 한 삼, 사만 원 정도 할 것 같고 이너도 한 이, 삼만 원?
어,
바지는 한 사, 오만 원?
어 저렴한.
네네네. 그리고 신발은 그냥 슈퍼스타 제품이고 십이만 구천 원?
자, 여러분, 이태원에 이렇게 패션을 알아봤는데 어떻게 깜짝 괜찮았습니까? 이태원 분들은 확실히 이게 뭐라 그럴까, 럭셔리하다? 이게 그냥 빈티지하고 요런 느낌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저도 되게 많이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일일 엠씨로 일반인들도 충분히 지원하면 될 수 있으니까 빨리 신청하셔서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아웃핏 배틀 코리아, 다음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끝이에요? 더 할 거죠, 촬영?
끝, 끝, 이제 그만.
근데 뭐 다음 주에 또 저 필요하시죠? 다음 주에 촬영할 거 미리 찍죠 뭐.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더 할 수 있어요. 카메라맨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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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다음에 지원할 엠씨 나보다 잘할 수 있어? 그럼 도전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